네, 안녕하세요. 저번 주에 이거, 이거 두 개 만들었잖아요. 아니, 어, 그, 그, 오늘 이거 한 탄을 바로 연속, 연속, 연속을 할 거예요. 그 한 백 탄까지 가고 이제 다음 시즌으로 넘어갑니다. 네. 이걸, 이제 이걸 찍, 이걸 이제 오늘, 오늘 안에 이걸 찍고, 찍고, 이제 어려운 단계를 찍겠습니다. 네, 바로 합니다. 네, 처음에는 이 판을 준비해주세요. 이게 좀 오래돼가지고 슬라임이 묻었네요. 네, 그 다음에 이, 이, 이걸 준비해주세요. 이걸 했다가 이렇게 딱 껴주세요. 이제 여기다가 양쪽에 네모난 네 칸짜리 빨간색을 양쪽에 여기 겉에 여기 여기다 해주세요. 네, 양쪽 이렇게 해주라는 말이고요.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다음 준비물 이겁니다. 이렇게 좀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네 하고 네 이렇게 해주세요. 네, 하면 자유적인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해주란 말이에요. 이렇게 이게 또 변화가 있거든요. 변신 해주고 이제 여기 해주세요. 마지막 이 드라이버 여기를 껴주세요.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. 잘 봐요. 이렇게 멋집니다. 멋지게 돌아가요. 멋지게 또 보여드립니다. 변신. 잠깐만, 어디 가니? 네, 카메라가 뒤집혀져 그럽니다. 다시. 어, 여기 뒤집혔군요. 네, 이제, 이제 다음 화에 선 이제 이거 변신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